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왜 이렇게 마를까요?
이걸 그냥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위험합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마르고 목이 텁텁한 느낌이 드는데 에어컨이 켜진 방에서 자서 그런가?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아니면 나이 탓이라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예전보다 식단을 조절하고 단 음식을 줄이고 약도 규칙적으로 복용하는데도 아침 혈당 수치가 여전히 높은 이유가 궁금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특별히 힘든 일을 하지 않았는데도 오후에 피곤하고 무기력하며 짜증이 나시나요? 그리고 아주 사소하고 반복적인 일상 습관이 자신도 모르게 건강을 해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중년의 흔한 증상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위험성을 과소평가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인체는 정교한 필터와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몸속에 물이 걸쭉해지고 흐름이 느려지면 모든 기관에 영향을 미칩니다. 혈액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강물이 말라 물고기가 살 수 없게 되는 것처럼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혈당 장애는 갑자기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조용히 하루하루 일주일마다 진행되어 어느새 혈관 손상, 신장 기능 저하, 심지어 뇌졸중과 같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이하고 있을 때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약이나 값비싼 보조제, 심지어는 식단을 완전히 바꿀 필요 없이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물과 관련된 단 하나의 습관만 바꿔도 우리 몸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일상적인 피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면 올바르게 섭취하는 단 한 잔의 물이 생각보다 훨씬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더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혈당 조절, 신진대사 개선, 그리고 건강한 노년 생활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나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댓글 1번을 남겨주세요. 제가 공유하는 정보는 여러분을 겁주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저는 우진치입니다.
대학병원에서 30년 이상 근무한 전문의입니다. 30년 넘게 수천 명의 환자, 특히 중년 및 노년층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혈당을 낮추려면 무엇을 먹고 무엇을 피해야 할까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라는 단 한 가지 질문에만 집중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질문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간과하면 다른 모든 노력의 효과를 떨어뜨리는 더 근본적이고 미묘한 요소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바로 매일 물을 마시는 방법입니다. 편의상 김 여사라고 부를 60대 여성 환자 한 분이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녀는 피곤하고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녀는 약을 규칙적으로 복용하고 단 음식을 피하고 가벼운 식사를 하고 있는데도 아침 공복 혈당이 여전히 변동이 심해 불안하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그녀의 식단에 대해 묻자 그녀는 아주 자세하게 대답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제가 어제 물을 얼마나 드셨고 언제 드셨나요? 라는 간단해 보이는 질문을 했을 때 그녀는 잠시 침묵하다가 두세 잔 정도 마셨을 거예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세어보진 않았어요. 물 마시는 게 정말 그렇게 중요한가요? 의사 선생님? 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 질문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는 물을 충분히 마시라고 배우지만 충분이라는 것이 각 개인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언제 물을 마시는 것이 혈당 조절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설명해 주는 사람은 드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목이 마를 때 물을 마시거나 저녁에 많이 마시거나 식사할 때만 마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대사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습관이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김 여사에게 7, 8시간 수면 후에는 우리 몸이 가볍지만 장기간 지속되는 탈수 상태에 빠진다고 설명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혈액이 농축되고 인슐린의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침 혈당이 종종 높게 나오는 이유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녀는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왜냐하면 수년 동안 아무도 그녀에게 물과 혈당이 그렇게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그녀의 약을 바꾸거나 더 엄격한 식단을 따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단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렸을 뿐입니다. 3주 후 그녀는 경과 관찰을 위해 다시 내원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공복 혈당 수치가 현저히 떨어졌고 오후의 각성도 향상되었으며 무엇보다 저를 감동시킨 것은 그녀의 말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 마치 몸속 모든 것이 다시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김 씨의 이야기는 드문 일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다양한 환자들에게서 비슷한 사례가 반복되고 있으며 개선 정도는 각기 다르지만 공통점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몸에 적절한 수분이 적절한 시간에 공급되면 신진대사 시스템이 스스로 조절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단순히 물을 더 많이 마시세요라는 조언이 아니라 의학적 지식과 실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한 전략적인 물 섭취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탈수 증상이 혈당을 상승시키는 이유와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닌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몸에 필요한 물의 양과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변화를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본인이나 가족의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이 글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앞으로 이어지는 내용은 겉보기에는 가장 단순해 보이는 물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혈당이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은 음식, 특히 탄수화물과 당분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임상에서는 신체가 포도당을 처리하는 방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훨씬 더 근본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바로 물입니다. 단순히 물 자체가 아니라 우리 몸의 일일 수분 섭취량이 중요합니다. 몸이 탈수되면 심지어 약간이라도 혈액이 농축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는 혈당 농도를 높이고 혈액 속 당분을 세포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는 인슐린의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간단히 말해 강물이 마르면 모든 것이 걸쭉해져서 흐르기 어려워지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갈증을 느끼지 않기 때문에 탈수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는 매우 흔한 오해입니다. 갈증은 조기 경고 신호가 아니라 후기 경고 신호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갈증을 느낄 때는 이미 몸이 어느 정도 탈수된 상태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중년 및 노년층은 뇌의 신호 전달 메커니즘이 저하됨에 따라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더욱 둔해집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만성 탈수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로 인해 혈당 수치가 매일 조용히 상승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제가 자주 접하는 또 다른 오해는 물을 많이 마실수록 좋다는 생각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거나 저녁에 보상하기 위해 물을 많이 마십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 결과 화장실에 가려고 여러 번 깨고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다음날 아침에 더 피곤함을 느낍니다. 물을 잘못 마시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신장과 심혈관계에 부담을 줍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절대적인 양이 아니라 마시는 방식과 시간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에 실제로 필요한 물은 얼마나 될까요? 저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하루 8잔의 물이라는 수치를 믿지 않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사람마다 체중, 활동량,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진료에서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공식을 사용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체중 킬로그램 약 30, 35ml를 곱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5kg인 경우 하루에 필요한 총 수분량은 약 2, 0, 2, 300ml입니다. 이 수치가 많아 보일 수 있지만 수프, 채소, 과일 등 음식에서 상당량의 수분을 섭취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직접 마셔야 하는 수분량은 보통 이 양의 절반에서 3분의 2 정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언제 물을 마셔야 하는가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밤새 물을 마시지 않으면 몸은 자연적으로 탈수 상태가 됩니다. 혈액이 걸쭉해지고 혈액순환이 느려지면서 아침 혈당 수치가 높아지는 원인이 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너무 뜨겁지 않은 따뜻한 물 한 잔을 일어나자마자 다른 음식이나 음료를 섭취하기 전에 마시면 몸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혈액을 묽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하도록 도와줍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두 번째로 특히 강조하고 싶은 시간은 식사 약 30분 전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 시간에 물을 마시면 위가 소화를 더 잘 준비하고 식후 포도당 흡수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반대로 식사 중에 물을 많이 마시면 음식이 위를 더 빨리 통과하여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식사 중에 큰 컵으로 물을 마시는 대신 조금씩 마시도록 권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하루 종일 특히 식사 사이에는 물을 조금씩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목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물 마시는 것을 호흡처럼 일상적인 생체 리듬의 일부로 생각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따뜻한 물을 조금 마시면 밤새 수분을 유지하고 화장실에 가기 위해 자주 깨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물의 온도 또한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일시적으로 혈관을 수축시켜 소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제 경험상 특히 노인이나 대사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섭씨 40, 60도 정도의 따뜻한 물이 가장 적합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따뜻한 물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환자분들께 이 물 마시기 요법을 시작하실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며칠 만에 기적적인 효과를 기대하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우리 몸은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첫 주에는 소변을 더 자주 보게 될 수 있는데 이는 몸이 수분 균형을 재조정하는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 후에는 점차 에너지가 안정되고 오후에 피로감이 줄어들며 많은 분들이 아침 혈당 수치가 서서히 낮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물이 약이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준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우리 몸의 환경이 적절하지 않으면 약물 치료나 식이요법도 효과를 제대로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과학적 연구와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혈당 조절을 개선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천연 성분들을 물과 함께 섭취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여기까지 읽어주셨다면 여러분은 자신의 몸을 이해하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계신 겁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더 현명하게 관리하세요. 물을 마시는 이유와 시기가 왜 중요한지 이해하고 나면 거의 항상 다음으로 떠오르는 질문은 물만 마시는 것으로 충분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입니다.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제 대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물은 필수적이지만 적절한 천연 성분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과 신진대사에 미치는 효과가 더욱 확실하고 빠르며 지속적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성분들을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용량으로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제가 자주 추천하는 첫 번째 성분은 무가당 순수 코코아 가루입니다. 코코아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단맛을 떠올리며 혈당을 걱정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하지만 순수 코코아는 완전히 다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순수 코코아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화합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탄수화물 소화를 늦추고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킵니다. 저는 보통 환자들에게 순수 코코아 가루 한 티스푼 정도를 따뜻한 물 200ml에 섞어 아침 일찍이나 공복에 마시도록 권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처음에는 약간 쓴맛이 느껴질 수 있지만 많은 환자들이 단 일주일 만에 오후에 단 음식을 찾는 욕구가 현저히 줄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두 번째 재료는 신선한 레몬즙입니다. 레몬에는 세포의 에너지 생성 과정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구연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레몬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식후 혈당을 안정시키고 무기력감을 줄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시판 레몬즙이 아닌 신선한 레몬을 사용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따뜻한 물 200ml에 레몬즙 반 티스푼 정도를 짜서 저녁 식사 30분 전에 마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레몬의 산성 때문에 치아 법랑질 보호를 위해 마신 후에는 반드시 물로 입을 헹구고 바로 양치질은 하지 않도록 권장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세 번째 재료는 종종 가장 논란이 되는 재료인 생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사 선생님, 꿀도 설탕 아닌가요? 라고 반문합니다. 많은 양을 사용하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할 경우에는 맞는 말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하지만 열처리를 거치지 않은 생꿀에는 신진대사를 돕는 효소와 생리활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중요한 것은 복용량입니다. 저는 따뜻한 물에 생꿀 반 티스푼 정도를 타서 식전에 마시거나 하루에 두 번으로 나누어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지 않고 오히려 저혈당 반응을 완화하고 이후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을 줄여줍니다.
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초기 단계에서는 신체의 반응을 잘 살피기 위해 혈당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네 번째 재료는 자연 발효된 사과 식초입니다. 사과 식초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유익한 박테리아와 효소가 함유된 탁한 침전물인 어머니 머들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사과 식초에 함유된 아세트산은 녹말이 포도당으로 전환되는 속도를 늦춰 식후 혈당 상승을 줄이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연구되어 왔습니다.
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흔히 사용하는 방법은 사과 식초 1큰술을 따뜻한 물 200, 250ml에 섞어 하루 중 가장 많은 양의 식사를 하기 15, 30분 전에 마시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적은 양으로 시작해서 점차 양을 늘리는 것을 권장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다섯 번째 재료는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동아시아 문화권에서는 매우 흔한 재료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바로 소금에 절인 매실입니다. 소금에 절인 매실에는 특히 따뜻하게 데웠을 때 유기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내장 지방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저는 보통 환자들에게 소금에 절인 매실을 살짝 데운 후 따뜻한 물에 넣고 부드럽게 으깨어 녹이도록 합니다.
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저녁 식사 전이나 잠자기 전에 소금에 절인 매실물을 마시면 기분 좋은 느낌을 받고 몸이 편안해집니다.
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은 이 모든 재료를 한꺼번에 섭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우리 몸은 다양한 영양소를 필요로 하지만 적응할 시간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일주일 동안 돌아가면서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예를 들어 이틀은 코코아, 이틀은 레몬물, 하루는 사과 식초, 하루는 희석한 꿀, 그리고 하루는 매실절임을 섭취하는 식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나머지 날에는 앞서 언급한 방식대로 따뜻한 물만 마시면 됩니다.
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러한 교대 섭취 방식은 몸에 과부하를 주거나 약물에 의존하게 만들지 않고 다양한 이점을 얻도록 도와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물을 마시고 천연 재료를 사용하는 것 외에도 식사 순서 또한 중요합니다.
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저는 보통 환자들에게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식사를 시작하도록 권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러한 순서는 위와 장의 완충작용을 일으켜 당분 흡수를 늦춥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김치, 절임류와 같은 발효식품 또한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여 포도당 대사를 간접적으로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언제 효과를 볼 수 있는지 묻습니다. 저는 항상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솔직하게 대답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단 2주 만에 아침 혈당 수치가 감소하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4, 6주가 걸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꾸준히 노력하면 신체가 점차 안정되고 하루 종일 에너지 수준이 일정해지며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다는 감각을 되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하는 과정을 시각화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나타내는 신호와 명심해야 할 사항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장기적인 효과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일시적인 꼼수가 아니라 속도를 늦추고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더욱 의식적으로 몸을 돌보는 방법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환자분들이 효과가 나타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라고 물으실 때 저는 보통 바로 숫자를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먼저 환자분의 눈을 바라봅니다. 중요한 것은 혈당 수치의 변화뿐 아니라 몸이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첫 주에는 많은 분들이 작지만 분명한 변화를 느끼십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덜 피곤하고 입이 마르는 증상이 줄어들고 오후에 피로감이 덜해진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는 몸이 점차 자연적인 수분 균형을 되찾아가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둘째 주에서 셋째 주 사이에는 변화가 더욱 뚜렷해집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오후에 단 음식을 강하게 갈망하는 현상이 사라지고 밤에 더 깊이 잠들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아침 혈당 수치가 꾸준히 감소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갑자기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오랜 가뭄 끝에 강물이 수위를 조절하듯 서서히 낮아지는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제대로 관리하면 제 몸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아직 남아있을지도 몰라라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보통 6, 8주 정도 지나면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HbA1c 수치를 모니터링하는 환자들은 검사 결과에서 상당한 개선을 보이며 때로는 처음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기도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저를 가장 기쁘게 하는 것은 수치가 아니라 환자들이 스스로 어떻게 느끼는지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몸이 더 편안해지고 피로감이 줄어들고 정신적으로 더 안정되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몇 년 전에 예전 모습으로 돌아간 것 같다고 말합니다. 바로 그때 저는 환자들이 단순히 습관을 바꾼 것이 아니라 건강에 대한 관점을 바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제가 공유하는 내용이 기적의 치료법도 아니고 의학적 치료를 대체하는 것도 아니라는 점을 항상 강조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만약 약을 복용 중이라면 임의로 복용을 중단하거나 용량을 변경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더 면밀히 관찰하고 개선 사항이 있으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실제로 꾸준히 사용한 후 혈당 수치가 개선되어 약을 조절해야 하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는 긍정적인 신호이지만 반드시 안전하게 의사의 감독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솔직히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매일이 완벽할 순 없다는 겁니다. 물 마시는 걸 깜빡하거나 계획대로 식사가 되지 않는 날도 있을 겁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소한 일들이 여러분의 노력을 모두 허사로 만드는 건 아닙니다. 우리 몸은 완벽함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꾸준함을 요구합니다. 열흘 중 9날은 잘 해내고 하루는 그렇지 못하더라도 우리 몸은 그 9날에 감사할 겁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가장 위험한 건 작은 실수가 아니라 실패했다는 생각에 완전히 포기하는 것입니다. 30년 넘게 의사 생활을 하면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노화는 적이 아니라 포기하는 것입니다. 시간을 되돌릴 순 없지만 시간을 어떻게 헤쳐나갈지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게 사소해 보일지 모르지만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장기적인 건강을 만들어갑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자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고 싶어하며 자기 관리와 존엄성을 잃지 않고 싶어 한다는 뜻이겠죠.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건 지극히 당연한 바람입니다. 중년이나 노년에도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적응력이 뛰어나고 회복력이 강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단지 적절한 환경만 조성해주면 됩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첫째, 물은 단순히 갈증 해소용이 아니라 신진대사의 필수 요소입니다. 둘째, 물을 마시는 시간도 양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셋째, 적절한 천연 재료와 건강한 식습관을 병행하면 우리 몸은 나머지를 알아서 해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은 단 한 번의 큰 결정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수백 가지의 작은 결정들이 모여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건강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상 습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했다면 이 대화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앞으로도 아시아인의 체질에 맞는 운동과 생체 리듬을 포함하여 혈당 조절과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간단하고 안전하며 실용적인 방법들을 계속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을 손에 들 때마다 당신이 스스로를 위해 아주 작지만 매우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건강한 노년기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